지금 벽에 붙어 있는 거는 모형이 아니고 살아있는 고기입니다. 주로 가만히 잘 붙어 있습니다. 청소하는 고기죠. 조금 전에도 보셨지만 요거는 가오리입니다. 가오리. 우리가 보통 가오리가 그러면은 바닷 가오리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는데 이거는 민물 가오리고요. 이 가오리는 아마존 유역에, 브라질 아마존 유역에 이렇게 많이 서식하고 있다고 합니다. 가오리 이름은 블랙 다이아몬드, 블랙 다이아몬드 가오리. 그러니까 가오리 등색이 좀 검정색입니다. 그죠? 그래서 블랙, 흰 점, 그건 다이아몬드 이렇게 <laughs> 생각을 하고 지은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뭐 밤하늘에 은하수를 보는 듯 하다는 그런 얘기도 말도 있습니다. 예. 블랙 다이아몬드 가오리. 물론 등만 이렇게 검은색이고, 배 쪽은 흰색이죠. 예. 자, 이 가오리는 아주 귀한 희귀종으로 생각되어 영상을 남겨봅니다. 이제 마치겠습니다.